커피 마시고 남은 찌꺼기 그냥 버리셨나요? 사실 이거 생활 속에서 정말 요긴하게 쓸 수 있는 천연재료입니다. 쉽고 돈 안 들고 효과까지 좋은 커피 찌꺼기 활용법 5가지 바로 시작할게요. 냉장고와 신발장의 천연 탈취제. 커피 찌꺼기는 냄새를 흡수하는 능력이 아주 뛰어나요. 커피 마시고 남은 찌꺼기를 신문지에 넓게 펼쳐서 완전히 말려주세요. 그걸 작은 망이나 천주머니에 담아서 냉장고 구석, 신발장, 화장실, 자동차 안에 넣어두세요. 불쾌한 냄새가 줄어들고 은은한 커피향이 나요. 한 달에 한 번만 교체해주면 됩니다. 벌레 퇴치제. 바퀴벌레, 개미 같은 벌레들은 커피향을 싫어해요. 말린 커피 찌꺼기를 창틀, 베란다, 싱크대 주변에 뿌려주세요. 귤 껍질 말린 것과 섞으면 효과가 더 좋아요. 젖은 찌꺼기 그대로 쓰면 곰팡이가 생기니 꼭 말려서 사용하세요. 배수구 악취 제거. 싱크대나 욕실 배수구에서 올라오는 냄새 참 불쾌하죠? 커피 찌꺼기를 두세 스푼 배수구에 뿌려주세요. 뜨거운 물이나 식초를 부어주면 냄새 제거, 기름때 청소까지 됩니다. 부드러운 알갱이가 묵은 때까지 밀어내는 역할을 해줘요. 한 달에 두 번만 해도 좋습니다. 화분과 텃밭의 천연재료. 커피 찌꺼기에는 질소 성분이 들어있어서 흙을 건강하게 만들어줘요. 말린 찌꺼기를 화분 흙 위에 살짝 뿌려주세요. 너무 많이 뿌리면 물 빠짐이 안 되니까 한 번에 한 숟갈 정도만 뿌려주세요. 화분식물 상추, 고추 같은 베란다 채소, 정원 나무 아래 추천합니다. 달팽이나 해충 방지 효과도 덤으로 얻을 수 있어요. 냄비 바닥 청소 스크럽제. 눌러붙은 냄비 닦기 정말 힘드시죠? 커피 찌꺼기가 자연 세정제 역할을 합니다. 커피 찌꺼기를 냄비 바닥에 뿌리고 물 한 컵과 세정제 한 방울을 넣고 수세미로 살살 문질러 보세요. 알갱이가 눌어붙은 때를 밀어내고 냄새 제거까지 됩니다. 싱크대나 주방 타일에도 활용해보세요. 이렇게 커피 마시고 남은 찌꺼기가 탈취제도 되고 벌레 퇴치도 되고 비료까지 된다면 버릴 게 아니라 보물이죠. 혹시 오늘 알려드린 방법 중에 이미 해보신 게 있다면 댓글로 경험을 공유해주세요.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 생활 꿀팁을 빠르게 알려드릴게요.